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210W VS20C954AQB는 강력한 210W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청소합니다.
Artlist.io.
다양한 브러쉬가 제공되어 카펫, 마룻바닥, 패브릭 가구 등 다양한 공간에 적합합니다. 무선 설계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청소할 수 있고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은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지문인식 센서로 간편하게 전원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청소가 즐거워졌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청소기로 집안 청소를 더욱 쉽고 빠르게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